띵굴.
32번입니다. 열역학적 관점에서 다음 장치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노즐은 유체를 서서히 낮은 압력으로 팽창하여 속도를 감속시키는 기구이다. 틀렸죠. 노즐은 단면을 작게 해서 속도를 가속시키는 것입니다. 2번 디퓨저는 저속의 유체를 가속하는 기구이며 틀렸습니다. 디퓨저가 유체를 감속시키는 기구입니다. 3번 터빈은 작동유체의 압력을 이용하여 열을 생성하는 회전식 기계이다. 열을 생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터빈은 오히려 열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전환하여 동력을 발생시킵니다. 따라서 옳은 것은 4번입니다. 압축기의 목적은 외부에서 유입된 동력을 이용하여 유체의 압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띵굴.